경북 포항의 천태교학을 비롯한 불교 교리를 가르치는 불교 교양대학이 문을 열었습니다. 포항 황해사는 삼월 이일 오후 일곱 시 경내 법당에서 포항 금강불교대학 개교식을 겸한 입학식을 거행했습니다. 포항 금불대 초대학장은 황해사 주지 문덕스님이 맡았으며 불교학과 초급반 첫 신입생으로 최병렬 전 신도회장 등 백십육 명이 입학했습니다.
입학 허가 불기 이천오백육십 년도
이날 학장 문덕스님은 신입생 백십육 명에게 입학을 허가했고 신입생들은 학칙을 준수하고 면학에 성심을 다하겠다고 선서를 했습니다.
끝에 봄이 솔솔 스며드는 오늘 황해사 금불대의
이어 문덕스님은 훈사를 통해 황해사에 금강불교대학을 개설해 오늘 개교식을 갖게 되니 몇 채의 법당을 짓고 몇 기의 탑을 낙성하는 것 이상으로 뜻깊은 일이라고 개교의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우리가 보다 분명하게 참불자의 길을 갈 수 있는 터전을 마련한 건물을
스님은 또 어떤 조건에서도 보편타당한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다. 불자들이 불교를 바로 배우고 바로 실천하고 바로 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포항금불대를 개교한 것이라며 포항금불대가 황해사 불자 여러분과 인근 지역 모든 불자들에게 구법도생의 등대가 되기를 바란다고 기원했습니다.
불자 여러분, 오늘 황해사 금불대의 개교는 우리 지역 불자들에게 더없이 행복한 일입니다. 이제 이 금불대라는 땅에 여러분들의 신심과 원력을 파종하여 성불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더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망설이지 마시고 입학하셔서 생사해탈의 자비 광명을 밝혀가시기 바랍니다.
천태종 교육부장 장호스님은 축사에서 포항 황해사에서 금강불교대학을 개교하고 첫 입학식을 거행하게 됨을 무한한 기쁨으로 여긴다.
중흥조의 시간 조사님께서 개인적으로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우리가 바로 이 첫 해에 이라고 하는 것은
주지스님과 신도 여러분들의 원력에 감사드린다고 축하 인사를 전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책임 또한 크다 하는 것입니다.
스님은 이어 포항 금불대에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배우는 여러분들의 어깨에는 내 가족과 이웃, 그리고 사회를 선도하는 책임감이 지어져 있다. 성실히 학업에 임해 부처님의 정법을 알리는 전도사로서의 역할을 다해주기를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성실히 학업에 열중하시고 또 이 지역사회에 여러분들의 모든 그러한 삶이 밝고 밝은 그러한 부처님의 길로 이끌어들이는 그러한 전법 도자가 되실 수 있도록 큰 서원으로서 임해 주시기를 아울러 당부드립니다.
포항 금강불교대학은 불교학과 초급, 중급, 법사과정 등 삼 년 과정입니다. 서울 삼룡사 주지 동우스님이 초발심 자경문을, 윤종갑 교수가 불교 개론을 강의합니다.
여러분의.